이제 다음 내용은 소인수분해를 이용해서 약수를 구하는 내용이야. 그러니까 소인수분해를 응용하고 싶은 건데, 뭔가 응용해서 뭔가를 하고 싶은 건데 뭘 구할 거냐면 약수 구하기인데, 이거 아까
네. 어? 제가 이거 말했던 거.
윤우가 했던 것 같아. 그래서 사실 수학은 그래. 처음에 배울 때 다음 거를 예상을 하고 예측을 하면 굉장히 쉽고 재밌어져.
네.
우리도 영화 볼 때 앞에 보다가 아, 뒤에 무슨 일이 있을 거야 뭐 그러면은 그 맞으면 기분 좋잖아.
네. 네.
수학도 그런데 윤우가 아까 얘기했던 게 지금 나오는 거야. 여기서 내용을 보자. 근데 이걸 봐봐. 읽고 싶니? 내용이? 안 읽고 싶지. 뭐가 복잡하지. 자연수 n이 n이 a의 m승 곱하기 b의 n승. 뭐가 복잡해, 그지? 다 읽지 말고 쉽게 상황으로 이해하는 게 좋아. 50은 2 곱하기 5의 제곱이야.
네.
그럼 50의 모든 약수를 구하는 게 문제란 말이야.
응.
그러면은 이거는 어떤 식으로 표현이 되냐면 2의 네모승 곱하기 5의 네모승이고 2를 포함해야 되잖아.
네.
이 앞에 네모는 그래서 1승을 포함하니까 0 또는 1만 가능하고, 그러니까 아까 했던 거 다시 반복하는 거지.
이거 아빠 우리 좀 전에 했던 거잖아요. 네.
요 네모는 이 5의 제곱을 이 5의 몇 승이 포함해야 되니까 이게 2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0, 1, 2가 가능해서 이거 두 가지 있고 세 가지니까 여섯 가지가 되지.
네. 0. 네.
곱하면.
그럼 약수의 개수를 각 지수에 1을 더한 다음에 곱하면 되는 거 맞나요?
그렇지. 이건 아까 윤우가 표 그렸던 것처럼 2의 0승, 2의 1승을 왼쪽에 써주고 5의 0승, 5의 1승, 5의 2승을 오른쪽에 써줘서 표로 만든 다음에 각각을 곱해서 값들이 이렇게 얻어지면 되는 거지.
네. 네.
이렇게 하면 모든 약수들을 구할 수 있는 건데, 많은 문제에서는 이제 모든 약수를 구하여라가 아니라 약수의 개수를 물어보는 게 있거든.
개수.
그러면 약수의 개수는 더 쉬워지지. 일반적으로 이제 생각을 해볼게. n이 a의 m승 곱하기 b의 n승. A하고 b가 서로 다른 소수이면은 여기서 약수가 가능한 게 n 플러스 1가지가 가능하고 여기서 가능한 게 n 플러스 1가지가 가능해서 곱한 것이 바로 약수의 개수가 되겠지?
네.
이 내용이야. 여기서 노트는 이제 그거지. 우리 뭐 공부한 거야 일단?
일단 소인수분해로 약수를 구하는 법.
키워드부터 잡아보자. 그렇지. 소인수분해로 약수를 구하는데 약수를 구하는 게 크게는 사실 두 가지가 있어. 좀 더 엄밀하게 말하면 모든 약수 찾기.
응.
또 뭐가 있었어?
약수의 개수 찾기.
그치. 그래서 모든 약수 찾는 거 어떻게 한다? 만약에 그 수가 n이라는 큰 수가 있는데 얘가 a의 뭐 작은 n 곱하기 b의 작은 m승이라 그러면 모든 약수는 a의 네모 곱하기 b의 세모 이렇게 되고, 이 네모는 0부터 n까지 가능하고 이 세모는 0부터 m까지 가능하고, 그래서 우리가 쓴 거는 이 표를 쓴 거고, 그지?
네. 작은 m. 작은 m. 네. 네. 0부터 m까지 가능. 네.
약수의 개수 구하는 거는 어떻게 돼? 이런 경우에는
n 더하기 1 괄호는 해야 되고요. 곱하기 m 더하기 1을 하면 돼요.
곱하기, 그렇지? 이렇게 하면 정리가 된 거예요. 이거는 뭐 너무 쉽잖아.
네.
그지? 이거 그냥 값 곱해서 그 값을 적으면 되는 건데, 이 표를 사실 만드는 게 중요하지 이 값을 구하는 게 중요한 건 아닌데, 문제를 이렇게 냈는데 3의 제곱이니까 여기에 3의 0승, 3의 1승, 3의 2승 적고 5의 제곱이니까 5의 0승, 5의 1승, 5의 2승 적은 거지.
네. 네.
얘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아빠 이 표로도 알 수 있는 게 약수의 개수를 이게 1을 쓰잖아요. 그러면 1, 5, 5의 제곱이니까 3칸이 되고 원래 2였는데 3의 제곱도 1, 3, 3의 제곱이 되니까 3칸이 돼서 3 곱하기 3, 9칸이라는 거를 알 수 있어서 네, 약수의 개수가 9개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
여기 9개가 생기네. 그렇지? 아주 좋아. 이것도 뭐 마찬가지.
네.
이거는 그냥 약수의 개수가 몇 개인가 생각해보면 몇 개가 되지?
약수의 개수요? 3 더하기 1 하면 4고 2 더하기 1 하면 3이니까 4 곱하기 3은 12개.
그치? 그림으로 보도 알 수 있지.
네.
4 곱하기 3이니까 12개의 칸이 생긴 거지.
네.
그 다음에 다음 수의 약수를 모두 구하시오. 아이고, 이거 너무 그렇다야. 그지?
네.
이거는 하나만 해볼까?
한 가지만 하면 될까요?
162 한번 해보자.
네. 소인수분해 할게요. 이거니까 표로 나타낼게요.
그렇지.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요.
뭔가 조금 이상한데.
아!
<laughs> 여기까지만 하자. 이거 곱해서 그냥 쓰면 되잖아.
네.
그지? 아주 잘했고. 약수의 개수 구하는 건 쉽게 할 수 있겠네.
네.
한번 말로 해볼까?
이건 5 더하기 1이니까 6개.
이거는
그 다음 그냥 말할게요. 12개.
뭐 곱하기 뭐니까
4 곱하기 3이니까 12개. 그 다음 얘는 3 곱하기 2 곱하기 5니까 30개. 그 다음 얘는 소인수분해 해야 될 거예요.
해야 되겠지? 5, 20, 5, 7에 35, 3, 9, 27, 3, 3이니까 3의 3승 곱하기 5네.
3, 9, 네.
그래서
4 곱하기 2는 8개.
그치. 120은 하면
60, 2, 30, 2, 15, 그 다음 3, 5.
그래서 2의 3승 곱하기 3 곱하기 5니까
곱하기 3 곱하기 5. 4 곱하기 2 곱하기 2는 16.